대표님들이랑 같이 일을 하다 보면은 이거는 좀 어이가 없기도 한 부분이긴 한데 항상 그 기간에 대한 얘기를 하세요. 빠르게 해주세요. 급합니다. 근데 막상요, 작업이 들어가면요, 피드백이 그렇게 늦을 수가 없어요. 모든 업무는 사실은 일하는 사람보다는요, 피드백의 텀 때문에 업무의 프로젝트가 늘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업무를 빠르게 하고 싶다, 빠르게 뭔가 진행해 보고 싶다 그럴 때는 피드백을 정말 빠르게 주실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물론 왜 피드백이 늦어지는지 저는 알겠어요. 모르시겠거든요. 어떤 결정이 더 괜찮은 결정인지 몰라요. 혹은 다른 업무들에 쫓겨서 이 업무가 뒷전으로 밀리는 거예요. 그러면요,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모르겠으면 빨리 와서 그분에게 이 부분 모르겠으니까 채워주세요를 하던가, 혹은 이 부분에 답은 안 나와 있지만 일단 이렇게 먼저 가봅시다 라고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요, 고민이 늘어진다고 해서 좋은 결정이 나오지가 않아요, 절대. 왜? 장고 끝에 악수를 둔다고 하잖아요. 고민이 길어진다는 것은 사실은 뭐가 답일지 모른다는 개념이거든요. 그럴 때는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방향에서 움직여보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지 그 다음 스텝이 보입니다.